안녕하세요, 데일리컴입니다. 오늘 컴퓨터는 에이에스 수리는 아니고요, 부분적인 업그레이드 건입니다. 기존 사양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사양을 한번 보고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드가 세 개나 되네요. 씨피유는 i five 칠천오백, 메모리 팔 기가 두 개, 십육 기가고요. 하드는 일반 웬디 일 테라 하나, 그 다음에 웬디 백이십 기가짜리 에스에스디 하나 있고요. 또 백이십 기가짜리 일반 에스에스디가 하나, 이게 하드가 총 세 개가 달려있네요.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이공육공이네요. 요 정도 되는 사양대에서 약간의 업그레이드를 요청하셨어요. 메인보드, 씨피유, 씨피유 쿨러, 그 다음 케이스. 사실 컴퓨터 한 대를 새로 조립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기존 케이스하고 메인보드 씨피유는 또 집에 다른 피씨가 있다고 하셔서 업그레이드를 본인이 하실 거예요. 메인보드 씨피유 빼고 파워, 그래픽카드, 메모리, 하드 다 뜯어내서 새로운 컴퓨터에 다시 장착을 할 예정입니다. 새로 조립할 부품입니다. 케이스는 J 이백십 헤머, 메인보드는 b360 박격포, 쿨러는 cr 육공일, 씨피유는 i five 구천육백 케이. 기존 부품과 이 부품과 같이 믹싱을 할 겁니다. 트랜센드 백이십 기가 맞네요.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투 육백짜리 파워입니다. 어, 유에스비 마우스, 키보드, 유에스비 컨트롤러가 하나 있네요. 그리고 고객분한테 챙겨드려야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저는 엠 닷 투 스크류 나사는 메인보드에 채워줍니다. 나중에 요거 나사 찾기가 어려워요. 육백 케이는 쿨러가 없어요. 정품 쿨러가 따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런 사제 쿨러 또는 수냉 쿨러를 달아줘야 됩니다. 어느 정도 작업이 끝났습니다. 아우, 진짜 피씨 한 대 조립한 거하고 똑같네요. 배선 작업은 최대한 뭐 어느 정도 정리를 좀 했고요. 내부도 최대한 깔끔하게 선 정리를 마저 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연결 한번 해볼까요? B 삼육공 박격포 i five 구천육백 케이 메모리 십육 기가, CPU 온도 삼십오 도, 하드는 웬디 백이십 기가 에스에스디, 트랜센드 백이십 기가 에스에스디, 웬디 일 테라 세 개 다 인식 잘 됐고요. 드라이버 세팅부터 해서 마무리까지 다 끝났습니다. 현재 CPU 기본 베이스 온도 삼십육 도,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이공육공 현재 사십팔 도, CR 육공일 공랭 쿨러를 붙여놓고 쓰리디 마크 한번 돌리고 결과치 한번 본 다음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마크가 끝났네요. 한번 보실까요? 토탈 점수는 만 육천구십칠 점, 그래픽코어 점수 만 팔천육백육십팔 점. 그래도 확실히 알티엑스 정도 되면 만 팔천 원도 점수가 나오네요. 제일 중요한 거, 씨피유 최고 온도 육십사 도. 어, 확실히 안 올라가네요. 확실히. 음. 확실히 싸제 공랭 쿨러가 발열을 잡기를 확실히 잡는 것 같아요. 씨피유 i five 구천육백 케이 최고 맥시멈 육십사 도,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이공육공 최고 칠십구 도, 현재 사십칠 도, 씨피유 삼십구 도 정도 왔다갔다. 이 제이 이백십 헤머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전면이 메쉬예요. 메쉬라서 공기순환은 확실히 잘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번 업그레이드 에이에스 진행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